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아이오타 코인입니다. 요즘 핫하죠. 자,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력을 보였고 다시 또 하락, 다시 또 상승, 이렇게 변동성을 엄청나게 보여주고 있는 아이오타 코인, 아이오티의 대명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아이오티는 뭡니까? 뭐 이름이 비슷한데 사물 인터넷입니다. 사물 인터넷 많이 말씀 들어보셨죠? 주식 거래를 해보셨으면 분명히 아실 겁니다. 모든 산업 부분이 산업 사물 인터넷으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에이아이라든지 챗지피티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라고 합니다. 자, 이 아이오티, 아이오타가 왜 아이오티의 대명사가 될 수밖에 없었냐? 아이오타는 이 아이오티의 플랫폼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산업에서 블록체인과 같이 이 사물 인터넷 개발하겠다. 그렇다면 아이오타 코인을 빼고 이야기할 수가 없다라는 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오십 퍼센트의 상승력 어디서 갖고 왔습니까? 아랍에미레이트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 적극적으로 투자하겠다, 펀딩하겠다. 그 부분이 아이오타 코인의 상승력을 가져왔거든요. 근데 아이오타 코인은 이번 연도만 올라갔던 게 아니었다는 건 다들 알고 있으실 겁니다. 자, 우선은 차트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줬던 아이오타 코인입니다. 자, 일봉의 모습이거든요. 자, 어떻어요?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력을 보였다가 하방 압박을 그대로 깎다가 다시 한번 삼백삼십팔 원, 삼백삼십칠 원 라인을 지지받고 재차 끌어올려준 모습에서 사백칠십 원대를 지지받고 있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 자, 거래량도 보시죠. 역대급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 뭡니까? 고래가 제대로 입성을 했다. 고래가 입성했다는 건 지난 이천이십, 이천십칠 년도에도 대세 상승장을 앞두고 나서 오천 원까지 펌핑 갖고 왔던 게 바로 아이오타 코인이에요. 물론 예전에 과거만큼 똑같이 올라갈 거야, 그러니까 나는 배팅해야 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이오타 코인이 정확하게 어떠한 코인인지, 어떠한 상승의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우린 그래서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먼저 알아야 되겠죠. 자, 주식 거래와 코인 거래 따로따로 생각하시는 분 없으시죠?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차트만 보고 매매하시면 절대 안 돼요. 어떠한 종목인지 분석하고 투자하는 게 가장 먼저 핵심적인 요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무엇이 있는지, 이 아이오타 코인의 상승 요건, 그 부분을 먼저 체크하시고 그런 다음에 매수와 매도의 관점을 가져가야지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하겠죠. 제가 이 부분 지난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급하게 올라간다고 따라서 매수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뭔지 알고 투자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 아이오타 코인 영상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어디만큼 올라갈 수 있겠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로 넣어드릴게요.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입니다. 받아보시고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오타 코인, 어떠한 코인인지 어떠한 주요 요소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보세요. 아이오타 코인이 이 발표를 했던 적이 구월 달이었습니다. 언제였습니까? 아이오타 코인 이 점 영 네트워크 사 분기에 출시를 앞두고 있다. 구월 달에 아이오타의 이 점 영 네트워크의 발표를 앞두고 있다. 근데 그게 사 분기랍니다. 사 분기는 언제입니까? 이번 달이에요. 이번 달에 해당되는 네트워크 출시를 앞두고 있는 아이오타 코인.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번 달에 출시가 되기도 전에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지원을 받았습니다. 어떠한 지원 받았습니까? 자, 아이오타 코인이 오십 퍼센트가 넘게 폭등했는데 이 아부다비의 생태계 디엘티 재단 등록이 되었습니다. 자, 아부다비가 어디입니까? 아랍에미레이트의 수도예요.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이고요. 요런 해당되는 가장 중요한 도시에 생태계 디엘티 재단 등록되었다. 그것도 일억 달러 펀딩을 받았다. 자, 펀딩을 받았다는 거 일억 달러 얼마 안 되잖아요. 이렇게 말씀할 수 있으시죠. 근데 펀딩이라는 게 일억으로 끝납니까? 아닙니다. 추가적으로 유입될 수밖에 없는 펀딩이 되는 거고 수십억 달러를 예상하고 있는 게 바로 아이오타 코인이에요. 그만큼 상승의 재료는 충분하다는 거죠. 어떠한 재료가 있길래 이럴까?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아이오타 코인의 주요 특징이 뭡니까? 사물 인터넷 플랫폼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사물 인터넷, 사무실과 가정 등의 생활 공간에서 각종 전자통신 기기를 통한 다양한 활동할 수 있다. 이게 확실하게 에이아이로 넘어가는 그 시점을 그대로 만들어가고 있고, 로버트가 관련되는 부분, 메타 서비스가 관련되는 부분, 모든 부분에 해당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 사물 인터넷 플랫폼이에요. 당연하겠지만 이 아이오타의 특징은 확실한 상승 구도를 가져올 수밖에 없는 그 관점을 가져오고 있다는 거. 더군다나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이제 이티에프가 곧 출시가 될 겁니다. 증권사에서는 에스티오의 인프라 구축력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엔에프티의 시장 접근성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인 산업 부분이 블록체인 시장과 합쳐지고 있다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이거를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서 아이오타 코인 어떻습니까? 현재 아이오티는 사물 인터넷은 어떠한 인덱스를 보여주고 있습니까? 오 점 오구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일별로 상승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부분을 보시면 어때요? 확실하게 바닥 구간을 만들어 갖고 이 바닥에서 고개를 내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디까지 올라갔던 인덱스입니까? 천 원의 인덱스를 보였던 게 바로 아이오티입니다. 당연하겠지만 아이오타 또한 지금 이 바닥 구간에서 이제야 고개를 내밀고 있는 시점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그 부분쯤에 우리는 목표가를 설정할 수가 있는 거고, 확실한 거는 지금이 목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왜? 차트를 한번 보시죠.
아이오타 코인 일봉상 어, 엄청나게 높이 올라갔죠. 근데 보세요. 어디에서 <laughs> 내려왔습니까? 엄청난 박스권을 길게 만들었고 이 칠백오십 원도 돌파하는 안 한 시점에서 매도 시점을 잡는다? 이건 말이 안 되죠. 더군다나 거래량 보세요. 역대급 거래량이 튀어나왔던 이 부분 확실한 상승 구도를 가져올 만한 제목이 되는데 급등 계속 시킵니까? 아닙니다. 고래들 입장에서 급등을 시킨다는 건 개인들의 물량이 달라붙을 수밖에 없는 조건을 만들기 때문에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보여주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게 바로 고래들의 매집이라는 거. 그 부분을 알고 있다면 우린 이렇게 투자 심리가 흔들릴 필요가 없겠죠. 더군다나 빨리 올라간다고 해서 급등한다고 해서 시장가로 매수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 이 부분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 매수와 매도의 관점을 어떻게 가져갈까? 그리고 중요하다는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할까? 일봉상 너무 높이 올라간 거 아닙니까? 더 떨어질까 무섭습니다. 그러면 비중을 확실히 나누어서 들어가야 되겠죠. 왜 이걸 따로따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냐? 모든 대표님들이 투자의 가용 금액이 틀립니다. 또한 매입 단가도 틀리세요. 따로따로 잡아드릴 수밖에 없겠죠. 그 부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해당되는 아이오타 코인 영상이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보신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니까 들어와서 판단해 보시고 실시간 매매 대응 같이 하시면 확실한 수익 구간 가져간다는 거 체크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